예, 대단히 반갑습니다. 오늘도 10월 정다운 가곡포럼 정기 연주회에 참석해 주신 많은 정다운 가곡포럼 그리고 우리 정다운 가곡포럼 회원 여러분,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 솔직히 뭐 저도 오늘 그 노래 연습을 또 못하고 해서 아마 저는 인사만 하고 아마 좀 노래를 안 하고 좀 구경을 할 겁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또 오늘 보니까 또 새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 해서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정다운 가곡 포럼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뭐 어느 정도 또 뭐 코로나도 조금 이렇게 풀리긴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그래도 그렇게 뭐 안심을 하고 할 때는 아닌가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개인 건강에 다 주의를 하시고 끝까지 이렇게 관람하시고 열심히 또 연습하신 만큼 열심히 잘 그 노래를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아무튼 항상 저희는 그 우리 황덕식 작곡 선생님 이렇게 모시고 아마 끝까지 아마 그 같이 간다까지 우리 아마 함께 하리라 생각하고 우선 그 먼저 시작하기 전에 우리 황덕식 작곡 선생님께 큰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사업도 바쁘시고 사회활동도 많이 맡아 하셔서 지금 매우 바쁘십니다. 그런 가운 중에서도 정다운 가곡 포럼 발전을 위해서 늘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시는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